저 사람도 들어주지 않냐고, 저 사람한테 말하는데도 들어주지 않고, 저 사람한테 말하는데도 들어주지 않고, 내가 정직한데 오히려 내가 거짓말쟁이고 자기네들이 정직한 자가 돼버리는, 바뀌어지는 이 사람들 왜 그래요? 뇌물이 오고 갔기 때문에 그래요. 뇌물이 오고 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이런 자들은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저들에게 위로를 받지 못한다 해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셔요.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셔요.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저들이 나를 아무리 억울하게 나를 죄인이라 취급을 한다 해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주님이 계셔요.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그분은 나의 구원자시요 나의 뿔이시요 방패시라. 여호와 말씀은 순결함이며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과 같도다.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을 성경 가르쳐 주실 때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 말씀은 순결하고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과 같도다. 이 말씀으로 우리를 훈련시키고 이 흑도가니의 은을 단련시키는 것처럼 이 말씀으로만 우리가 단련이 될 수가 있다고요. 이 말씀으로만 고침받을 수가 있다고요. 이 말씀으로만 위로받을 수가 있고 이 말씀으로만 변화받을 시킬 수가 있다는 것. 말씀이라는 것. 못된 나 고집부리고 못됐던 나를 이 말씀을 펴주시고 흑동아니 7번 단련같이 이 말씀을 순결하여서 순결해서 이 말씀으로 내가 너를 얼마든지 고친 너를 변화시킬 수 있느니라. 말씀이라 말씀. 이 말씀 말씀이라 해서 여러분 날마다 말씀 상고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속에 성령님이 함께 계셔야 되고 말씀의 진리가 내 안에 있어야 되고 날마다 강단에서 생수를 받아 먹어야 돼요.
아멘.
날마다 여러분 혼자 내가 말씀 많이 보면 되지. 착각. 그것도 착각이에요. 그것도 착각이에요. 내 속에 죄가 있는데, 내 속에 독사 구렁이들이 있는데, 짐승들이 있는데, 귀신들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여러분 혼이 성경 봐요? 여러분 혼은 땅 속에 있는데, 여러분 속에는 짐승의 힘으로 살고 있는데, 짐승의 능력으로 살고 있는데 무슨 누가 내 안에는 혼이 성경을 봐요? 아니면은 내가 말씀 보니까 내 속에 있는, 내 혼 속에 있는 짐승들이 죽어나가나요? 능력이 있나요? 진리의 말씀이 지혜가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생명이 있나요? 성령 세례도 받지도 못했으면서 성령 세례도 못 받고 교회 다니면서 무슨 말씀을 상고한다고 내가 살아납니까? 이 말씀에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과 같이 같도다. 날마다 이 말씀으로 훈련받아야 되고 날마다 이 말씀으로 씻김 받아야 되는데 주의 종에 그 능력이 있느냐고요. 권세가 있느냐고요. 날마다 이 말씀으로 내가 너를 깨끗게 했느니라. 날마다 날마다.
내가 어떻게 내가 너를 훈련시켰는지, 내가 너를 어떻게 깨끗이 했는지, 이 말씀이 순결함이 흑도관이 7번 단련한 은과 같도다. 은은 어때요? 불속에 나서 날마다 다 해서 은이 나온다고 그러잖아요. 금도 어때요? 불속에 나고 날마다 어떻게 해서 예쁘게 나온다고 하잖아요. 이와 같이 우리를 하나님 말씀으로 연단시키고 말씀으로 훈련시키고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지혜로 변화시킨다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곧 진리의 영, 보혜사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십자가 부활하시는 능력이에요. 예수님의 생명이에요. 예수님의 생명. 말씀의 생명의 진리예요. 진리. 이 말씀이 내 안에 이와 같이 경건한 자가 충실한 자가 끊어지는 이유는 뭐예요? 어떻게 끊어집니까? 내가 충성된 자 있는데 경건한 자인데 어떻게 이제는 내가 충성되지 못하고 경건하지 못합니까? 왜? 내 속에 있는 짐승이들의 독사가 마귀한테 사로잡혀버렸어요. 마귀한테 사로잡혀버렸으니 여호와여 저희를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토록 보존하시로다. 이 세대는 무슨 세대예요? 악한 세대. 이 세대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악한 세대에서 지켜달라고요. 이 악한 세대는 뭐예요? 뱀소굴이에요. 뱀소굴. 온통 뱀소굴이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하나님 만나주실 때 여러분 각 가정의 방에는 온통 뱀소굴. 이 방이라고 깨끗한 부분에 보이질 않아요. 깨끗한 부분 한 부분도 없어요. 여러분 집에 가면 다 뱀소굴이에요. 뱀소굴. 바닥이 깨끗한 곳이 없어요. 암컷 수컷 아주 큰 구렁이. 여러분 따라다니, 여러분이 같이 들어가면은 따라다니, 여러분 졸졸졸졸 따라다녀. 여러분 가는 대로. 여러분 집에 있고 계단이 있습니까? 여러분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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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마다 다 뱀이 한 마리씩 앉아 있어요. 왜? 지나가는 자들 유혹하려 잡으려고. 지나가는 자. 너는 누구야? 여기 왜 왔어요? 이 지역에. 너는 누군데 여기 올라오는 거야? 여러분 그냥 다니십니까? 그냥? 뱀이에요. 뱀. 계단 계단 계단마다 다 뱀이에요. 거리거리마다 다 깔려있어요. 뱀. 짐승들. 이런 것들에 들키지 않으려고 제가 지나가면 그냥 땅으로 보여요. 땅으로. 그냥 땅으로. 땅으로 보여. 아버지 깨끗하네요. 마귀들이 안 보여요. 보아라. 마귀들이 안 보인다고 그랬더니 땅과 똑같은 색깔로 칠해가지고 숨어있으니까 바닥 친 것처럼 딱 엎드려 있으니 이 짐승이 뚝 일어나요. 땅 색깔로. 그리고 드러나요. 보았느냐? 저 짐승들이 땅인 것처럼 산인 것처럼 길거리인 것처럼 가장하고 누워있다.
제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죄가 숨을래야 숨을 수 없어요.
아멘.
제가 가는 곳은 숨을래야 숨을 수가 없어요.
아멘.
오히려 그것들이 나한테 들킬까 죽을까봐 이렇게 가장하고 숨어 있어요. 나무인 것처럼 나무 색깔로 숨어 있어요. 나무 색깔로. 이와 같이 여러분 가장하고 있다가 여러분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딸 집에. 그런 여러분 집에 이런 짐승들이, 이런 귀신들이, 또 살아있는 혼들이 가장해서 여러분 거짓 목자, 거짓 신학자, 또 거짓 부흥사들이 여러분 잡아요. 잡아서 놓고 묶어놓고 들랑달랑 하면서 여러분 종노릇하죠. 돈 벌어와라. 빨리 성경헌금 드려라. 헌금 드려라. 이게 도둑이에요. 이리 때 이리 때. 제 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한 건 도적이라. 양의 문으로 들어오지 않는 것은 도적이라. 곁길로 들어오는 건 도적이라. 도적들이 도적들. 주의 종들이. 돈 벌어와라. 헌금 드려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헌금 드리는 건 하나님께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이 자리가 하나님의 자리가 아니라면 이 거짓 목자들이 받아서 이 마귀한테 갖다 주기 때문에 하늘에 상달되지 않아요. 아무리 헌금 드리고 봉사한다 해도 하늘에 상달되지도 않고 생명록에 회유록에 기록도 안 돼요. 땅도 없어요. 농사지을 땅도 없어요. 땅 받았다 하지만 거미줄, 썩은 땅, 열매는 구더기가 가득한 마귀 자식의 열매. 이러므로 우리는 잘 분별하면서 여러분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이와 같이 이 말씀대로 왜 경건하지 못하고 충실한 자가 끊어졌다고 말씀하시는지. 이 거짓말을 하고 내가 거짓 혀로 내가 이기리라. 못된 말로 욕으로 무지막스럽죠. 귀신들은 무지막스러운 욕을 해요. 여러분은 기도드린다고 하시지만 방언 기도하시고 기도하신다고 하시지만 여러분 들어보면 아니에요. 얼마나 무지막스러운 욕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아시나요? 그건 기도가 아니에요. 육으로는 중언부언 기도하지만 육으로는 아주 유창하게 기도를 기가 막혀요. 아주 기도 기가 막혀. 그러나 그의 혼은요, 귀신이 하기 때문에 무지막스러운 욕에 아주 듣기고 내가 입으로 따라서 집사님은 지금 귀신이 이런 욕을 하고 기도가 아니고 욕입니다. 흉내내기도 힘들어요. 너무도 지독해서. 너무도 잔인한 욕, 저주의 욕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아첨하는 말로 내 혀를, 자랑하는 혀를 끊으리로다. 제가 말하기를 우리 혀를 누가 이길 것이냐? 내 혀를 누가 이길 거냐고요. 누가? 내 나 귀신인데 이 귀신의 말을 누가 이길 거냐고요. 네가 나를 이겨?
귀신의 말을 누가 이길 거냐고요. 독한 말로, 독한 욕으로, 독한 혈기로 싸우잖아요. 그 말을 그 속에 있는 귀신이 그러는 건데, 그 속에 있는 뱀이 그러는데 누가 나를 이길 거냐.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누가 입술을 우릴 것이니 내 입술인데 누가 나를 말려, 누가 나를 이겨. 내 입술이라고요. 예. 여러분 말을 하지만 지금 누구 말을 해? 뱀의 말, 귀신의 말, 짐승의 말, 이 독사의 말, 용의 말. 누가 이겨? 여러분이 뱀을 이길 수 있어요? 짐승을 이길 수 있어? 용을 이길 수 있어요? 못 이기죠. 그러니 이 짐승들이, 귀신들이, 거짓 목자, 거짓 선지자, 거짓 영들이 당당하게 네가 나를 어떻게 이겨? 지금 이 하는 말은 지금 짐승들이나 가장 사망의 것들이 말하는 거예요. 지금 누가 내 우리의 혀로 이길지라 우리의 입술을 우리 것이니 우리 주관할 자가 누구려 함이나이다. 우리를 누가 이겨? 내 속에 있는 짐승을 누가 이길 거냐고. 나는 짐승이다. 나는 뱀이다. 나는 용이다. 나는 귀신이다. 나는 거짓 목자다. 우상숭배한 자, 이런 귀신 것들을, 이런 것들을 속에 들어앉았고 누가 내 입술을 이겨? 마귀 입술, 소, 돼지, 개, 고양이, 호랑이 이런 입술 얼마나 사나워요. 이 입술을 누가 이길 거냐고요. 이런 것을 영적인 것을 보시면서 성경을 증거하고 영적인 것을 보시면서 성경으로서 저들을 뽑아내주고 죽여놓고 드러내 주셔야지. 왜 본 거 없이 그냥 성경만 드러내주니 날마다 뭐 주일 지켰어요. 11조 드렸어요. 건축헌금 드렸어요. 감사, 나는 봉사했어요. 나는 천국 가요. 그러고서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라고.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정말 그 입술이 정말 하나님을 찾는 입술인지를 잘 구별하셔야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짐승들이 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귀신들이 들어있고 거짓 목자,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들이, 거짓 신학자들이, 혼들이, 이런 사람들은 살아있는 혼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 입에는 정직함이 충실한 자 인생 중에서 끊어지나이다. 저희가 이웃에게 각기 말하기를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한도다. 아침에 뇌물 갖다 주면서 아첨하고 아 그래요 그래요. 당연히 저 사람이 옳지 않은데도 예 그래요 그래. 그 말이 오자 맞아요 맞아요. 아니면 아닌 것인 것을 지적해 주시라고 하셨죠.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지적하지 않으면 너도 똑같은 사람이 된다. 똑같은 사람.
많이 아닌 줄 알면서 비로함이 인생 중에 높아지는데 때 악인이 처처에 횡행하는도다. 보십시오. 악인이죠. 이제는 이런 모든 죄들이 내 안에 가득하니 사람들 속에 가득하니 다들 이제 악인이에요. 악인이 처처에 횡행하는도다. 사방에 깔리는 사람들이 다 악인들이에요. 그러니 마귀 자식들이, 마귀 자식, 악인하면 뭐예요? 마귀 자식들이에요. 독사의 자식들. 날마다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간음하고 이혼하고 살인하고 이런 모든 세상에 깔린 사람 날마다 이제는 죄가 무엇인지도 몰라요. 날마다 술 마시고 노름하고 다 죄잖아요. 이런 죄들이 악인이 처처에 횡행하는 데 깔려있잖아요. 코로나 전염병이 왜 왔습니까? 홍수는 왜 오고 지진은 왜 오고 기근은 왜 옵니까? 가뭄은 왜 오고 전쟁은 왜 와요? 이건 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왜요? 우리 죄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여호와의 저희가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토록 보존하시로다. 이 세대, 이 악한 세대에서 지켜주시옵소서. 악한 세대에서 보존시켜 주시옵소서. 지금 이제는 경건한 자가 충실한 자가 끊어지고 없으니 저들은 날마다 아첨하는 말만 하고 거짓말만 하고 인생들이 이제는 악인들이 처처에 횡행하나이다. 의인을 찾아볼 수가 없는, 의인을 찾아볼 수 없는 다 악인들의 악인, 다 독사의 자식들이 하거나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과 발걸음 보면 여지없이 독사의 자식이잖아요. 악인들이잖아요. 악인들을 선인을 의인을 찾아볼 수 없나이다. 그러니 이 악한 세대에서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지켜주시려면 뭐요? 6절에 여호와 말씀은 순결하여 흑도관이 7번 단련은 은과 같도다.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훈련시켜주다. 나 말씀으로 고쳐주시옵소서. 말씀을 보내사 위기에서 건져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에요. 생명의 말씀이에요.
아멘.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만져보지도 못하면서 성경 말씀을 어떤 말씀이 이 영적인 비밀이 무엇이 들어있는지도 알지도 못하고 그냥 전하며 전하고 듣고 교회 다니고 온전한 십일조 드리고 감사헌금 드리고 주일 지켰으니까 나는 천국 간다. 속지 말라고요. 누가 그래요? 누가? 누가 그럽니까? 여러분 속에 무엇이 있는 것도 말씀해 주셨나요? 죄와 허물을 지적해 줬나요? 오전의 말씀같이 그의 죄와 허물을 지적해 줘라. 이사야 58장에 금식기도에 대해서 허물에 대해서 지적해 줘라. 지적해 줬나요? 당당하게 여러분 깨끗하다고 정직하다고 여러분 속에는 아무것도 죄가 없습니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말해 주셨나요? 들으셨느냐고요?
저는 그런 사람들 참으로 심히 손가락으로 제가 기도해드리신 분 중에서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예요. 한 명, 두 명 꼽을 정도예요. 꼽을 정도로. 다 독사의 자식들이에요. 뱀의 자식들이에요. 이와 같이 하나님이 이 악한 세대에서 이 말씀으로, 능력의 말씀으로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이 흑도가니의 말씀으로 날마다 말씀이요 순결함이요 말씀으로만 우리를 변화시킬 수가 있고 깨끗게 할 수가 있고, 이 말씀이 곧 진리고, 이 말씀이 곧 복음이고, 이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시고, 이 말씀이 곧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이고, 이 말씀이 곧 예수님 부활하신 권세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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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 말씀에 하나님 이 악한 세대에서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악인이 처체 횡행하나이다. 이 악한 악인이 사방에 깔려있잖아요. 다 악인이에요. 다 악인. 성도인가 하는데도 악인이에요. 주의종인가 하는데도 악인이에요. 왜요? 그 속에 짐승이 들어있잖아요. 마귀가 들어있잖아요. 뱀 소굴이잖아요. 그러니 악인이죠. 진정한 목자가, 진정한 성도가 구원받는 것이지. 악인이 악한 것들이 가득한데 어떻게 악인이면서 어떻게 천국 갑니까? 잘 분별하시고 성령 인도를 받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